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티브한 티비의 스티브한 부동산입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콘도나 타운하우스 구매하실 때 아주 꼼꼼히 체크해야 될 크게 다섯 가지를 제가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아, 여러분 제 별명이 뭔지 아세요? 티엠아이 리얼터이잖아요. 제가 아주 깨알같이 아주 그냥 자세하게 정보를 알려주는 그런 리얼터로 유명한데 저한테는 굉장히 오늘 아주 challenging이에요. 이렇게 중요한 다섯 가지를 제가 칠 분 안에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You guys ready? Ready when you are. Let's go. 자, 첫 번째 strata라는 용어 굉장히 중요한 용어입니다. 여러분 머리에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라따, 라따, strata. 이게 공동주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 공동주택에 있어서는 관리비가 있잖아요. Strata fee라고 그래요. 그리고 공동주택에서는 입주자 대표가 있거든요. 반성에 아, 보통 주도로 하는 그걸 strata council member라고 그래요. 자, strata council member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열린, 저, 미팅을 갖고 어, 회의를 하거든요. 이런 회의록을 minutes라고 합니다. Minutes. 자, minutes는 아, 여러분께서 입주가 되면은 항상 이 주 후에 열리고 나서 받아보시게 되는데요. 아, 이런 기록을 저희가 보통 이 년치 기록을 리얼터로서 오파 넣기 전에 또는 오파 넣고 나서 한번 아, 읽어보는 아, 그런 중요한 서류 중에 하나인데요. 그 minutes로 주로 아, 이 회의록 어, 이런, 어, 이런 기록뿐만 아니라 Form B라는 또 서류도 우리가 꼭 꼼꼼히 체크하는 서류 중 하나인데요. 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타운하우스는 좀 비, 비교적 덜 준비할 수도 있, 어, 좀, 저, 중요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관리비, 예, 타운하우스도 중요하게 하네요. 정확한 관리비가 나와 있고요. 명시돼 있고요. Form B에. 그리고 콘도 같은 경우는 주차장 번호라든가 lot 번호가 여기에 명시돼 있습니다. 그래서 구두로 아, 나는 사십사 번이야 이렇게 통하지 않거든요. Form B에 어떻게 써 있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Form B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관리비도 써 있지만 여러분 요 단어도 알아두시면 씨알에프, Contingency Reserve Fund라고 단지마다 얼마만큼 지금 쌓여져 있는 돈이 얼마냐, 적재금이 얼마인지 또 여기에 명시되어 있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튼실한 단지인지 아닌지 여기서 알 수 있잖아요. 단지가 막 백 세대인데 겨우 모여져 있는 게 그거 막 만 불이야. 어, 이러면은 아, 보수거나 무슨 뭐 추후에 돈을 걷자고 저번에 영상에 제가 말씀드린 special levy나 이런 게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적재금 씨알에프가 얼마인지도 Form B에서 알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서류 에이지엠, Annual General Meeting이라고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총회가 열린다는 그런 열리는 미팅이거든요. 이런 아까 말씀대로 strata council들만 모이는 한 달에 한 번씩 그런 미팅에는 보통 입주자 대표가 아닌 사람은 초대받지 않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에이지엠에서는 누구나 가서 안건을 보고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코로나 시대라서 줌으로 많이 하는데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보통 내년도 예산 또는 관리비 인상 안건이라던가, 그리고 또 뭐 내년도 입주자 대표 strata council 멤버들 뭐 선출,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어떤 어, 규칙의 변화, 뭐 보통 strata만의 어떤 룰이 있잖아요. 아, 그런 어, 뭐 예를 들어 렌탈을 뭐 매체를 줄 수 있다는 거를 같이 줄인다든가 아예 못 주게 한다는 이런 룰이 바뀔 때도 꼭 투표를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의 한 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분의 삼이 어, 동의를 했을 때만 통과, 패스라고 그러고요. 사분의 삼이 동의가 없으면 defeated, 통과가 안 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께서 귀찮더라도 에이지엠에서는 참석하시라는 거. 그리고 에이지엠이 어, 그만큼 중요한 것처럼 에스지엠도 중요합니다. 이게 Special General Meeting이라고요. 임시총회이란 용어인데요. 중요한 사, 사안이 일어날 때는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만나는 정기총회가 아니라 갑자기 이 주 전에 notice를 주고 모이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에스지엠이 열릴 예정인지 에이지엠이 보통 이 단지는 언제, 언제 열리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파 넣을 때 항상 그런 걸 꼼꼼히 체크해야 될 이 내용이 자기 명, 명의가 이전되는 comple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전인지 후인지 굉장히 아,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여러분께서 집주인이 되고서, 되고 나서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에스지엠, 에이지엠이 언제 열리는지 또 이런 서류들 꼼꼼히 체크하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서류 중에 어, 중요한 서류가 Depreciation Report라고 그래요. 한국말로 감가상각 보고서인데 비씨주에서 모든 단지마다 삼 년마다 이렇게 보고서를 한번 받아봐라 라고 권장합니다. 이게 권장이에요. 이게 뭐냐면 신체 검사 같은 거예요. 단지마다. 그래서 보통 엔지니어 회사를 어떻게 고용해서 지붕, 외벽, 뭐 창문, 주차장, 발코니 이런 지금 현 상태가 어떤지 한번 알아보아라 라고 보통 권장하고 있는데 어떤 단지들은 이게 비용이 드니까 계속 그 CRF 적재금에서 나가야 되는 비용 중에 하나이잖아요. 그러니까 잘 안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너무 안 하면 이게 뭔가 이상한 단지일 수도 있죠. 어떤 상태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자주 하는 또 단지면은 또 굉장히 튼실하게 수가 한 단지라고 볼 수 있는데 보통 그 내용들도 자세하게 봐야 되겠죠. 언제 보수로 어, 보수가 되어야 되는지 이게 권장되었구나라고 알 수 있으니까 미리 저 어떤 계획을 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strata plan. 아, 이게 한마디로 어떤 설계도 같은 건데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또 이유가 보통 평수를 모르고 또는 대충 알고 그냥 대략적으로 들어가거든요. 이건 영어로는 여기 캐나다에서는 스퀘어 피트이라고 그러잖아요. 정확히 어떻게 명시되어 있는 서류가 strata plan입니다. 여기에 그 각 시마다 아, 그 개발사가 개발할 때 등록했던 그런 어, 내용이거든요. 정확히 여기에 보통은 이제 어, 합법적으로는 스퀘어 미터로 어, 이 제곱미터로 써져 있는데 이거를 스퀘어 피트으로 현재 우리가 아, 통, 어, 저, 사용하는 그런 어, 이렇게 convert 해야 되죠. 이런 것도 꼼꼼하게 한번 보시고요. 그래야 정확히 아, 내가 이 아, 평수구나라고 알 수 있고요. 이거 왜 중요하냐면 그 평수대로 unit entitlement라고 책임 지분이라는 제가 어, 어떤 용어를 제가 집어넣어 줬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낸 말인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보수를 한다. 그 special levy라고 그 관리비 외에 특별하게 분담금을 다 같이 걷어서 내자, 뭐 보수를 하자 할 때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n분의 일이 아니라 전체 자, 전체 square feet 단지에서 자기 square feet로 나누는 그거를 unit entitlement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왜 책임 지분이라고 제가 표현했냐면 책임도 있지만 이런 분담금 거둘 때 얼마만큼 퍼센티지가 자기가 내야 되는 뿐만 아니라 재건축도 있잖아요, 여러분. 밴쿠버에서 재건축은 한마디로 어, 개발사가 통째로 사는 건데요. 그 단지를. 그럴 때 또 자기 지분이 있어요. 얼마만큼 받는지. 그것도 이 unit entitlement 계산법으로 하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strata insurance. 이건 뭐냐면 이 전체적으로 strata가 보험을 들잖아요. 근데 여기에 각자 water damage deductible이라고 개인 분담금이 있어요. 보통 콘도 같은 경우는 물이 자주 어, 어떤 사고가 클레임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위아래로 이제 물이 빠지니까. 그래서 이 water damage deductible이 이, 이 보험, 개인 보험으로 자기가 커버를 해야 되는 아, 이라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이게 요즘 막 오만 불, 십만 불, 심지어 이십오만 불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자기가 내야 되는 분담금이거든요. 요거를 확실히 또 꼼꼼히 해야 home insurance, 개인 보험 들 때도 이게 또 생각지 못했던 비용이기 때문에 알아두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가지 중요한 것을 제가 칠 분 안에 정리해 드렸어요. 와! Yes!
Closing, closing, closing 멘트만.